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백수천하입니다. 오늘은 점심은 어, 감자라면, 감자라면을 끓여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점심은 감자라면, 음, 이 김치와 라면, 라면입니다. 감자라면이, 이게 감자라면에 김치 국물을 좀 넣었습니다. 김치 국물을 약간 발갛게 해가지고 그렇게 들었어. 면발 이렇게 해가지고 아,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, 맛있는 김치입니다. 여러분들 맛있는 김치, 김치 싸가지고 이렇게 싸가지고 음, 오랜만에 먹어보는 이 라면이 맛있습니다. 음, 오랜만에 먹어보는 라면. <laughs> 음, 냉도가 좀 달라고 난립니다. 아, 물을 좀 <clears throat> 낮게 본데도 내 입에는 좀 짭습니다. 이렇게 라면 면발이 꼬들꼬들하게 아주 좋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앵두는 하지마! 하지마! 하지마, 임마! 니 먹으면 안 돼. 음. 니는 니 밥 먹어. <clears throat> 감자라면, 감자라면.
감자라면인데 <clears throat> 뭐 설명서에 보니까 감자 성분이 들어가지고 뭐 쫄깃쫄깃한데, 쫄깃쫄깃은 한데 뭐 라면은 라면입니다, 여러분들. 감자라면 김치랑 같이 먹고 있습니다. 국물. 하지마 이거. 니 몸 안 돼, 니는. 니 몸 아야 해, 몸 안 돼. 감자라면 원래 맵진 않은데 김치 국물을 좀 넣었더니 매콤하게 좋습니다. 여기다 밥을 한 숟가락만, 밥을 한 숟가락 들고 가지고 밥을 좀 들고 왔습니다. 밥을, 밥을 들고 가지고, 음, 이 면발 좀 남은 거라. 앵두가 지금 먹고 싶어서 지금 난리입니다. 앵두 하지마! 아이고, 하지마! 니 먹으면, 니 먹으면 안 돼, 니는 막. 밥을 좀 말았습니다. 밥을. 숟가락을 가지고 와야지. 먹으면 안 돼, 니는. 먹으면 안 돼, 니는. 아야, 해, 먹으면 안 돼.
백수천하의 평범한 <laughs> 만호가 이렇게 뭐 <clears throat> 사람 사는 거 뭐 별거 있습니까 여러분들? 별거 없습니다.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. 라면을 먹든 소고기를 구워 먹든 간에 한 끼 이렇게 때우면 됩니다 여러분. 건강하고 등 따시고 배부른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. 살다가 보니까 그러십니다. 건강이 최고습니다. 건강, 여러분들 건강. 아프면은 내 혼자 그냥 아빠가 죽어보면 괜찮습니다. 내 혼자 아프다고 죽어보면 괜찮은데 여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수고가 많습니다. 경제적으로, 경제적 손해, 시간적 손해, 집안에 근심거리가 우환이 있으면 여러 가족들이 또 힘들어합니다.
음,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아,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